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질주 시작! 너 퍽폭이야? 야야야야야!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야, 쇼이치 온다, 쇼이치 온다.
골목길은 좋아.
아유, 나는 모르겠다.
큰 길도 좋고.
도망가.
다음 가자, 다음!
쟤 왜 안 와?
이러는 게 맞나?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.
더해, 더. 아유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아유, 나는 모르겠다. 아유, 난 몰라. 아유, 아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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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진짜 말이 안 된다, 말이 안 된다, 말이 안 된다, 진짜 말이 안 된다. 아니 이게 저거 키아라 이속이 너무 빨라서 맵에 잠깐 보였는데 그냥 바로 내 눈앞에 있네.
조심해가. 골목길은 좋아. 큰 길도 좋고.
아, 이거 아, 좀 위험하거든요. 에라 모르겠다 나는. 아유, 나는 모르겠다. 아유,
아, 속도 위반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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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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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제발, 제발, 쿵쿨탕, 쿵쿵. 쿵쿵쿵쿵쿵쿵쿵쿵. 가자, 가자, 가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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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 포기해, 포기해, 포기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여기, 여기. 연못 곰.
워터바이크 타기엔 딱이겠어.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 넌 퍽폭이야.
다 맞아도 됨. 다 맞아도 됨.
설정 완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호! 오, 몇 개 들어있을까? 오, 어떡해.
퍽폭이야.
오, 오, 어떡하지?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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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다 먹어, 다 먹어.
어떻게. 아유, 모르겠다. 아유. 아, 개꿀맛, 개꿀맛. 말이 안 돼.
이 정도 폭이면 수영해서 건널 수도 있겠어.
아, 다 먹었다. 이 곰까지 내꺼? 우후!
이러는 게 맞나?
<laughs>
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사람 못 잡을 것 같은데? 갈게요. 아니! 오히려 킬각을 본다고? 진짜 말이 안 되는 캐릭터다. 어휴, 에이.
좀 봐라. 너 빡속이야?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아니, 저게 말이 되나, 저게. 야야야야야야, 왜 계속 와, 왜 그래?
내가 로드킬을 하다니.
아유, 아유,
사람은 심심하면 죽는다고.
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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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 여기서 쇼이치한테 많이 대인 기억이 있어서, 어?
거기서 뭐해?
아, 맞음.
너 빡속이야?
아니, 이거 닉네임 때문에 그냥 괜히 쫄리네.
이러는 게 맞나?
아니, 나 할 수 있어.
너 빡속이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왜 나한테 그래? 아니, 제발, 제발. 아니, 씨발.
생존자가
아니, 씨.
새 금지 구역에 도달되었습니다.
아니, 진짜 왜 네가 거기서 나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아, 내가 발걸음을 저 아델라랑 잘못 들었어. 저 뭐야, 저 유키가 저로 돌아갔는지 알았어요. 쌍재가 있네? 이거 뭐야? 아, 메그가 올 것 같은데 일단 싸우.
어딜 가려고? 놀랍지? 많이 아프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Holy shit, holy shit. 이 하나는 낮게 하나는 만들어도 인정이지?
파도, 물고기, 기분 좋아. 이거, 저거,
어휴, 뭐야, 뭐야. 아니, 나 채팅창 보고 있는데.
됐어. 달려볼까?
이거.
Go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일부러 늦게 썼죠.
어딜 가려고?
아니, 채작하는 꼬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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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라지 좀 보세요. 협로구이가 더 많이 채워주니까. 얘네들은 왜 여기서 싸우는 거야? 여기 아이솔 없는데. 아, 근데 얘네 다 그거야. 어? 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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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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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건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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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다, 아니다. 갔다, 갔다, 갔다. 네, 내가 여기 먹으면 된다. 내가 여기 먹으면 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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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거 하고, 이거 넣고. 얘만 죽으면 미갑 가능하거든?
자, 이제 움직여볼까?
아, 그냥 낄까? 아이, 모르겠다. 아, 니들끼리 싸우렴. 이제 가도 되긴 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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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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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거 왔다. 아니, 왜? 아니, 왜 피가 이렇게 많? 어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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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이제 움직여볼까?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
몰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잠깐, 잠깐, 잠깐. 뭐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솔 남았던 거 아니었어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야? <laughs> 야! 뭐 어떻게 끝난 건지 모르겠어요. 예. 아무튼 야! <laughs> 아니, 아낄 템 안 되고 싸울라 했는데 뭐 다 그냥 다 터져 죽었네. 모르겠다 나는. 이게 게임이냐.